그리고 뭐 나이 든 사람들한테 이래라 저래라 젊은 사람이 말해봤자 듣지도 않고 하니까 뭐 솔직히 어 뭐 먼저 엄청 고참도 아니고 하니까 이게 말하고 싶지도 않은데, 우리 이제 들어오신 분들, 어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신 분들, 이 장등이라는 이 차고지가 꽤 협소해요. 어 자리가 많이 부족하다고. 근데 자리가 부족해도 전기차 충전소에다가 일반차, 그러니까 저런 어 저상차라든지 말뚝차라든지 아니 수소차라든지 전기차 자리에 어, 대지 말아야 될 차들은 애지간하면 전기차 충전소에다 차를 대지 맙시다. 우리 우리끼리, 우리끼리라도 서로 어, 배려를 해주고 좀 이렇게 도와주고 그래야지. 어, 나이 든 사람들이야 이제 그 뭐 말이 안 맥히니까 뭐 말해봤자 필요가 없지만, 좀 내가 좀 젊다, 영하다, 어, 좀 내가 생각이 좀 튀어 있다, 어, 이 영상을 보고 있다, 근데 연로운수 다닌다, 뭐 현대교통도 뭐 마찬가지고 대창운수도 마찬가지고 이 장등에서 출발하는 차들은 웬만하면 전기차 충전소에다 차를 대지 마세요. 어? 얼마나 열받는 일이야. 그러고도 차를 일찍 일찍 빼주면 또 상관이 없어. 안 빼준단 말이에요. 나, 내 할 바 아니라 그지. 내 차 아니니까. 그리고 저게 됐다 하더라도 이렇게 차가 비어있어. 비었으면 얼른 얼른 저 가가지고 저기다가 차를 대고, 아니면 이렇게 좀 공간이 많이 있으면 오버랩도 치고, 이렇게 해가지고 좀 서로 배려 좀 하고 삽시다 진짜. 아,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요. 너무너무 힘들어. 그리고 자, 이게 아침에 장등 출발 있잖아요. 일 편, 이 편, 오십, 사십, 다시 사십 분, 오십오 분. 여기 이렇게 일, 이 편 출발하는 차들은요, 아침에 이게 저기 오버랩을 삼 열까지 오버랩을 쳐불거든요. 그럼 여기다가 전기차 충전하고 있다. 근데 내가 이 편에 다섯 시 오십오 분에 출발한 차다. 근데 앞에 차들이 안 비껴줘 오잖아요. 그러면 출발을 못해요. 차를 빼면 네 대, 다섯 대를 빼야 돼. 어. 그리고 이 열까지 차를 대, 대 있으면 차가 나가기가 엄청 힘들어요. 어, 이렇게 더 꺾어서 나가야 되는데, 어, 부딪힐 수도 있고 하니까 이 편까지는 충전하지 말고, 근데 이렇게 배터리를 줘버리면 이 편도 일 편도 와서 충전을 해야 돼. 무조건. 그럼 오전반이 얼마나 신경 쓰이겠습니까? 스트레스 받고. 삼 편부터는 충전해야 돼요. 삼 편부터는 여섯 시 십 분 차는 일, 이 편들이 차를 빼주니까 많이 출발을 하니까 유하게 한두 대만 빼도 어, 나갈 수가 있어요. 근데 일 편 다섯 시 사십 분 차는 저기 앞에, 앞에다가 딱 오버랩 쳐놓고, 근데 배터리가 어, 사십, 삼십, 사십 밖에 없다. 그러면은 음, 무조건 충전을 해야겠죠. 내일 차가 삼, 삼 편인데 삼 편이 여섯 시 이십 분 차예요. 여섯 시 이십 분 차는 무조건 와가지고 충전을 해야 되는데, 우리 대무기사님들 장등 꾸물꾸물 하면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 전기차 들어오면은 앞뒤 안 보고 그냥 출근하자마자 전기차 차는 항상 세차장에 대져 있거든요. 세차장에 차를 빼가지고 무조건 순환도로 타고 이 장등도로 달려와야 됩니다.
서로 빨리 오려고 아침에 스타트 해가지고 막 일반 도로로 가시거든요. 뭐 순환도로로 오실 분도 있고. 그러면 어, 조금만 꾸물꾸물거리면 여기 와가지고 충전할 수가 없어요. 오버랩 쳐버리니까 이렇게. 어. 무조건 정등 출발은 어, 뒤도 안 돌아보고 무조건 달려와야 된다. 어디를? 순환도로 타고. 제 이순환도로 이천삼백 원이에요. 이천삼백 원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, 하루 이 전기차 돌았는데 엄청 편하잖아. 내 몸이 편하니까 그 편한 걸 감수하고 어, 이천삼백 원 좀 내야지. 그렇게 생각하고 다녀야지. 어, 뭐 꼬우면 뭐 저, 중이 싫으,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야 된다고 뭐 그런 말 하잖아요. 진짜 이, 이 차를 뭐같이 만들어 놨고 한 번만 충전하면 어, 하루 운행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배터리를 만들어 놔야 되는데, 이 현대차 이, 이 엿 같은 인간들이 이렇게 충전을 여러 번 하게끔 만들어 놔버려 가지고 진짜 어, 차는 엄청나게 비싸게 팔아놓고 어, 정작 어, 이, 이 차를 운행하는 버스 기사들은 이 배터리 때문에 신경 쓰고, 참 엿 같은 경우죠. 진짜 엿 같은 경우요. 정말 이 영상 보시고 진짜 전기차 들어오면 신경 좀 많이 써주세요. 진짜 우리 대무기사님들. 어, 대무기사님 아니더라도 봉기사라고 하더라도 내 차가 빠지면 전기차를 들어간다고. 그러면 배터리가 이 모양 이 꼴이 돼가지고 아침에 오전반 때 다섯 시 사십 분 출발인데 회사에서 딱 시동을 켰는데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없어. 어쩔 거야? 어? 어쩔 거야? 그러면 여기 회사 이 장등에 와보면 거의 다섯 시가 다 되는데, 그러면 다행히도 충전할 데가 있으면 다행인데 충전할 데가 없어. 근데 배터리가 삼십 몇밖에 없어. 그럼 이건 대체시켜야 돼요. 운행 못해. 지금 충전 시간이 한 시간 십이 분 남았다 하잖아요. 이게 아니에요. 한 시간 십이 분 안에 충전이 안 돼. 두 개를 다 꼽았다고 하더라도 사십 충전하면 많이 충전한 거거든요. 그러면 오십, 오십 몇으로 또 다시 출발 갔다 와보면 또 십 몇밖에 안 남아. 그러면 또 한 시간 몇 분 남은데, 그러면 또 충전을 사-, 사십 충전하고 또 오십 몇에서 출발해가지고 또 이제 회사 도착하면 십 몇밖에 안 남아. 분명히 이제 십 몇밖에 안 남을 거야, 이거. 그럼 어쩔 거야? 어? 어쩔 거냐고.